탄천 휴게소 들렸습니다. 옆에 차 주차하는 공간이 아니어가지고 여기는 열어놓고
아, 좀 누워야 되겠다.
I call to the mountains sitting across the bay. Morning comes always steadier than yesterday.
이쪽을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햇빛도 뜨겁고 밝아서 암막 쳐놓으면 덜 더워요. 와, 뜨겁다.
I take the stillness as a sign to write a song about things we've done and the things still to come.
타월 다 사용해가지고 채워놓으려고요. 다 사용했더라고요. 음, 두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Flowers in the planted garden in the red sunlight.
압축 티슈도 채워놓고 다시 출발하면서 power bank 주행 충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덕선캠핑의 덕선입니다. 오늘도 그냥 무계획으로 계획 없이 무작정 나왔는데요. 지역만 선택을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여수로 지금 가고 있고요. 약간 쉬면서 재정비도 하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집에 이렇게 있는데 가슴이 답답하더라고요. 이상하게 발길 닿는 대로 나그네처럼 힐링돼요. 잡생각도 없어지고 하루라도 그냥 조용할 날이 없고
맛있어.
여기서 잠깐 충전하고 그리고 다시 꺼꺼꺼꺼.
휴게소 진짜 좋아해.
음. 다 먹었어요. <laughs>
끝.
잉잉잉잉. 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부르다.
운전할 때는 이거를 설치를 하지 않고 운전하고 있어요. 고정이 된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집에서 여섯 시에 나왔는데 세 시 도착했어요.
와, 갱신했다, 갱신했어.
여수. 선풍기도 오늘 사용 안 할 것 같은데?
두반바바.
We've come so far since we began this love. Been through the trenches, seen so many ups and downs, like we barely even touched the ground. I love you more each day, and I pray I can push my ego out the way, let you know it'll be okay. Yeah. Whenever times get rough, you ain't gotta be tough. I find a way.
인티즈 티지링크 거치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활짝 못 열고 번데기탕하고 뽀글이로 해서 끓여 먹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먹을 게, 먹을 걸 하나도 안 사와가지고.
여기 오는 길에 아무것도 못 사온 거예요. 내일 맛있는 거 그냥 먹고.
저녁은 또 그냥 라면 먹어야겠다. 지금 그렇게 성수기가 아니라서 그런지 조용해요. 뭘 하나도 안 챙겨와가지고. 됐다. 집게가 있죠. 트렁크 문 닫고 올게요. 안 되겠다. 추워서.
해 떨어지니까 쌀쌀하다.
닫고 왔습니다.
화장실 바로 앞에 주차를 했더니 아주 편하구만. 추워요. 밖에 추워다.
흘릴 것 같아. 나를 못 믿으니까.
여기 너무 위험해.
바로 화장실 있는 쪽에 대서 그나마 괜찮은데, 만약에 자리가 없고 그러면 저쪽에 대야 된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무섭더라고요. 밤 아홉 시 이후부터는 해피토일렛 갖고 다니는 거 그걸로 해결할 것 같고요.
백컨트리 티타늄 그릇을 하나 꺼내긴 해야겠다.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여기다 놔야 돼. 위험해. 잘 익었습니다.
그냥 오늘 저녁도 간편하게 이렇게 먹는 걸로.
이제 조금 정신이 돌아오네.
그냥 꿀떡꿀떡 넘어간다. 무릎이 아프고 그러니까 운전을 못하겠어.
차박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세팅이 금방 끝나요. 할 게 뭐 할 게 없어. 다 먹었는데요. 국물이 남아서 이렇게 갖고 가면 안 되니까 요거 생수 다 먹은 통이 있어요. 이 통에다가 수저 보관함 있죠. 이렇게 또또똑 접이식 이렇게 있습니다. 실리콘으로 된 깔때기 이걸 이렇게 해서 국물을 여기다가 버릴 거예요.
내일 캠핑장으로 또 재정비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내일 설거지도 거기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앞창문하고 여기만 일찍 잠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장시간 운전한 이슈로 인해서 저기 바닥이네요. 허리 협착증이 다시 도지는 건지 아침에 출발할 때요. 어깨, 허리 파스 두 개, 파스 투온 차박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양치하고.
세수만 하고 오려고요.
아, 어제 완전히 기절해서 잤네.
아, 저녁 여섯 시부터 이백이십 볼트 꽂고 사용하는 닥터스 전기 매트 깔고 잤거든요. 육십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제 이동하면서 주행 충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여기 화장실 청소하시던데 사용했던 조명이나 랜턴은 파워뱅크에 연결해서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목욕하고 나왔더니 아, 개운합니다. 여행지로 가기 전에 충전이 다 됐습니다. 휠체어, 유모차 대여도 해주시고요. 여기 수유 장소도 있습니다.
네, 옆에 카페도 있고요. 바다뷰. 오른쪽은 바다뷰. 와, 손바닥. <gasps> 무서워. 저는 소원 하나 빌겠습니다. 여수 해상 케이블카.
맛있게 먹겠습니다. 보성 녹차 휴게소는 또 제가 또 처음 와보네요. 맛있다.
가는 길에 분무기 밥도 주고 끼가 안 맞는 잠자리가 뒤숭숭한 그런 장소가 있는데 어제는
눈만 감고 눈 떴는데 아침이었습니다. 또. 음, 맛있다.
Heart, the name that we too afraid to start, the dreams that only came to pass them by. Here's to the broken man who stood and watched when he heard you can. 'Cause it shows me that faith is more than sight.